이번에 소개해드릴 논문은 서울대학교 권영기 선생님이 이천이십삼 년에 발표한 포스트나치 독일의 민주주의 비교역사적 관점에서입니다. 포스트나치 독일은 어떻게 바이마르 시기와 달리 안정적인 민주주의를 발전시킬 수 있었을까요? 본 논문은 포스트나치 독일의 민주주의 안정을 비교역사적 시각에서 이 차 대전 이후 프랑스와 이탈리아의 정치 불안과 비교해서 살펴봅니다. 독일이 포스트나치 시기 민주주의를 안정시킬 수 있었던 이유는 이 차 대전 이후 프랑스와의 비교를 고려하면 첫째, 좌우 정치 엘리트들 사이의 의회주의적 합의가 중요하게 작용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프랑스의 드골주의자들처럼 강력한 지도자를 통한 인민의지의 직접적 표현과 대조적으로, 그리고 무엇보다 바이마르 독일의 반의회주의와 반정당주의와 달리 이 차 대전 후 독일은 정당을 중심으로 하는 의회주의가 중요하다는 것에 대한 사회적 합의가 있었습니다. 또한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이탈리아 상황과 비교한다면 포스트나치 독일이 안정적인 민주주의를 발전시킨 이유는 좌우 정당들과 정치 엘리트들 사이의 합의만이 아니라 시민들의 적극적인 정치 참여와 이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의회주의를 발전시킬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본 논문은 이러한 포스트나치 독일의 민주주의 발전 과정을 이해하기 위해서 기존의 사회경제적 접근이나 제도주의와 문화주의를 비판하고 대안으로 주요 행위자들에 의한 담론의 정치를 강조합니다. 동일한 제도나 사회경제적 발전이라 하더라도 주요 행위자들이 정치적으로 경쟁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비전과 전략을 제기함으로써 그 의미가 새롭게 해석되고 변화한다는 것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권영기 이천이십삼 포스트나치 독일의 민주주의 비교역사적 관점에서 국제지역연구 삼십이 권 이 호 페이지 일에서 삼십구를 봐주세요. 유익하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덕성여자대학교 지식문화연구소 한국사회과학지원사업단이 제작하고 관리합니다.